그리고, 풀풀, 저, 막을까, 이거? 상대 본지네? 왜또문 닫으니까? 왜또 열어달래? 왜 닫으니까? 열어달라고? 4분 59초에 되죠? 어, 되지? 상대 기지에 대놓고 하면은 만약에 아홉 시도 구드론이면은 이게 삼적을 라고 확신을 가져도 됩니다. 삼적은에 그러면은 리버 대신 그냥 커세 할까? 근데 저판에도커서안타크스할 퍼세우스... 때도 커세 써서. 어, 형... 삼족을 셋다링인데 나는 모르겠다... 나는 모르겠다... 나가지 마, 이길 수 있게! 안 봐도 제가 3초를 알죠. 안 봐도. 자, 자. 안 봐도 3초를 알죠. 왜안 달렸어? 나가지 마. 이기자, 이거. 나가지 마. 근데 왜안 도와줬어? 이거 제가 커세두 부대 이후 바로 캐리어 뚝배기 빌드로 가게. 노란 시가 바로까지인데. I stand r 이게 지금 아가줄게아니그렇로까지더 <laughs> 발전했다고? 어 아이디어로 쓰여져 있이디어로 쓰여져 있는 아이 아이디어로 이이 Oh, where is it? Came to, me. Came to the Let us attack. May I be of service? Ready for battle. I stand ready. I thought she's in my way. Not, not, I stand ready. May I be of service? May I be of service? ready for battle 에이온스 ready for b a t t 진짜 한 부대만 모아도 바로 돼요. 방어도 필요도 없어. 방어비왜 필요해. 하 b 싶은 대로 해. 어, 오케이의 공격을 하자. 우리나가줄게 아니 아니 나가지 마, 이격을할수 있습니다. 당한번 시전해주고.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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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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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be of service ready for battle i be of service don't put it out i be of service 누가 이렇게 바럽적으로 늘어가면서 추정하래 아 누가 i stand ready I thought she's in my way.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I don't know. not I don't 이게 진짜 의외로 2저구나3저구한테 이게 진짜 좋아요 빠르게 캐리어 가는 오버 소대하느라 이걸 다 푸는 동안 소스가 너무 커 이거 말도 안돼 이거 봐봐 다어 Ready for battle. Ready for battle. Let us attack. May I be of service? Let us attack. Oh. I be of service. Let us attack. You've not enough of service. You've not enough Let us attack. 근데 캐리어도 적어도 한수 대가 넘어야 된단 말이야. 아, 이거 커세어를 11시로 보내서 헬시가히드러를 보내줄 수밖에 없게, 어, 보내줄 수밖에 없게 만들어. 이거 5, 6, 7, 8, 9, 10, 11, 12,

아 지나가 지나가 11시 죽어 캐시형 11시 죽고 11시 11시 죽고 뭐해 팀 버려? 뭐해 팀원 버려? 뭐해 팀원도 버리고 죽어도다 잡히고 뭐해 Instructions. I am service. Your command is attack. May I am service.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Instruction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r command. I'm of service. We need to get up to 너무사기라니까 그래 백날 잡아봐라 특히나 이게 백날 잡아봐라. 굿. 아이스 빙즈. 아이스 빙즈. 근데 옥토가 필요해, 거기. 탈출려야요 너무도 타지. 아치! 아치! 나도 먹고 싶어 어기! 같이 죽여! 아, 니다 자, 3점 걸릴 때, 구드론은 최대한 안 쓰는 게 좋아요. 이게 너무 잡기가 너무, 뭐, 한 명을 끝낸다 해서 자기들이 이긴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그냥 운영하는 게 훨씬 이기기 쉽지.